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첫 영상을 올리고 굉장히 어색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만, 다음 영상은 뭐냐면 땐뽀걸즈 영화 보고 이 쓸데없이 찬란한 이 책 읽으려고 해요. 근데 이 책이 요렇게 실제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닐에 쌓여 있습니다. 요거를 같이 뜯는 시간을 조금 보내려고 하는데요. 도서관에 가지고 갈 건데 이걸 같이 뜯는 게 좀 재미 아니겠습니까? 유튜브는 이런 거 많이 하던데. <laughs> 그래서 이거 뜯을게요. 네, 봐주세요. 초점이 맞는 건가? 초점이 나간 것 같아요. 얘를 봐줘. 너무 가깝나? 됐다. 으아. 뜯었습니다. 실제본이라서 요렇게 펼쳐집니다. 이거 읽고 리뷰 남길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지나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laughs> 제가 두 개의 영상을 올리고 그러고 나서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솔직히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을 지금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나하나 필요할 때마다 유튜브로 뒤져가지고 배워서 그런 식으로 하는 거라서 아무래도 되게 어색하고 좀 허접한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영상은 사놓고 안 읽은 책 새해맞이 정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시간 가졌고요. 두 번째 영상은 이제 인천의 동네 서점인 책방 모도에 다녀오는 짧은 클립을 올렸습니다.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 가셔서 한번 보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오늘 함께할 책은, 오늘 제가 리뷰 드릴 책은 이 책.
쓸데없이 찬란한이라는 책입니다. 이승문 작가, 이승문 PD님이 지은 책이고요. 이 책은 땐뽀걸즈라는 영화 그리고 KBS 스페셜의 땐뽀걸즈를 연출한 이승문 PD가 쓴 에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땐뽀걸즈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번에 드라마도 만들어졌다고 하던데 2017년 4월 13일? 네, 4월 13일 목요일 날 KBS 스페셜로 방영이 됐고, 이제 독립영화계에서 영화로 이제 제작을 제의받아서 9월 27일 날 영화 개봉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백상예술대상에서 작품상을 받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도대체 무슨 얘기길래 이렇게 뭔가 여파가 커졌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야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거제 여자상업고등학교 땜뽀 동아리의 이야기입니다. 네, 땜뽀는 이제 댄스 스포츠인데 댄스 스포츠가 줄여서 땜뽀라고 이제 거제에서는 얘기를 하나 봐요. 그 학교에서는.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몰랐어요. 땜뽀가 그 땜뽀인지 몰랐어요. <laughs> 그냥 댄스 스포츠 하면 우린 댄스 스포츠라고 하는데 이제 아, 이게 하나의 조금 줄임말 같은 거구나 라고 이제 좀 뒤늦게 알게 되었죠. <laughs> 어쨌든 그렇게 되어서 저는 이 땐뽀걸즈를 처음 접한 게 SNS에서 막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봐야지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사놓고 안 읽은 책 정리하면서 가장 읽고 싶었던 책, 그게 바로 이 쓸데없이 찬란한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땐뽀걸즈도 봐야겠죠. 그래서 영화도 보고 그 다음에 책도 읽은 그런 상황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게 되신다면 땐뽀걸즈라는 영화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에세이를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그렇게 짧은 시일 안에 함께 읽으면 그 감동이나 어떤 이들의 이야기가 더 깊이 깊이 마음에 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땐뽀걸즈라는 영화를 볼 때는 그 안에서 살아 숨쉬는 우리 학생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면 이승문 PD나 이규호 선생님의 역할이 보입니다. 즉 어른의 모습, 진정한 어른의 모습, 어른의 역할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이 각자의 작은 삶, 인생 하나하나도 정말 중요하고, 그리고 그 작은 인생을 대하는 어떤 사회와 어른의 마음가짐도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해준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이렇게 리뷰하는 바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를 만든 이승문 PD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거제라는 도시를 떠올리면 조선업 위기라는 것밖에 떠오르질 않았대요. 그래서 근데 서울에 있는 사람들, 그 기성, 뭐랄까, 어떤 사회의 어떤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은 그 거제 조선업의 대위기를 놓고 굉장히 멀리서 자기는 안전한 곳에 있으면서 관망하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큐멘터리 PD로서 할 수 있는 건 저곳에 가서 진짜 저곳의 모습, 저곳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현실적으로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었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거제시로 내려가서 이런저런 자료조사를 하던 차에 거제 여자상업고등학교에 가게 됐고 거기서 땐뽀걸즈를 만난 거죠. 그런데 땐뽀걸즈와 함께 하면 할수록 점점 그 거제 조선업 위기와 이 작은 땐뽀걸즈들, 그러니까 한 개인 개인들의 어떤 행복과 불행, 행복과 불행 같은 것들이 점점 쉽게 이어질 수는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아, 이렇게 연결 지으려고 애써 노력할 필요 없겠다. 그거는 하나의 나의 선입견에 불과하고 그거는 나의 강박에 불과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후로는 이 땐뽀걸즈 아이들의 그 멋진 모습들에 좀 더 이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 자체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뭔가 뒤로 갈수록 되게 먹먹해요. 이상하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작은 개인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꼭 큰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가, 그거는 다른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실내화를 신고 다니고 <laughs> 수업 시간에는 자고 시험은 다 찍고 그러다가도 댄스스포츠 그 교실에 오면 음악이 흘러나오면 생명력을 뿜으면서 춤을 추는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조선업의 위기라는 걸 떠올리기에는 참 쉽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더 이상 그 연결고리에 집착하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인생이란 쓸데없는 것에 몰두하면서 행복할 수 있는 거였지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PD님의 선택에 대해서 굉장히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 그리고 잘한 선택이셨다. <laughs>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마 이제 그 학생들은 깨닫게 되었을 것 같아요. 이 땐뽀걸즈를 통해서, 그리고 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나는 충분히 지금 이 자체로도 찬란하게 빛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아마 깨닫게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럴 때 있잖아요. 되게 스스로가 흑빛으로 변한 것 같고 아무런 빛도 내지 못하고 먼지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남들이 아무리 넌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해줘도 전혀 안 들릴 때가 있어요. 살고 싶지 않다고 생각할 때도 있고, 근데 그럴 때 정말 나를 살고 싶게 하는 것, 나에게 뭔가 힘이 되어주는 건 정말 되게 별것 아닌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저의 경우에 생각을 해보면요. 제가 감히 이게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냥 친구랑 농담하던 게 재밌어서 그 피식 한번 웃는 거 며칠 동안 웃지도 않다가 피식 한번 웃으면서 아 그래 그래도 살아야지 라는 생각을 한다던가, 제가 한 번은 좀 자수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뭘 만들었는데 되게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 막 비웃었거든요. 사람들 막 너무 못 만들었다고 웃으면서 막 그랬는데, 재밌게 막 놀리고 그랬는데, 근데 그것만으로도 내가 뭘 만들었다는 것 자체로도 그냥 괜히 뿌듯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 있잖아요. 그런 마음들이 어떻게 보면은 항상 그 버텨야 하는 그 스트레스 속에서도 뭔가 큰 뭔가가 나를 그렇게 버티게 해주는 게 아니라 되게 사소하고 작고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오히려 나를 버티게 해주는 힘이 아닐까, 그런 힘이 되어줄 때가 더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땐뽀걸즈를 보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땐뽀걸즈답다고 생각했던 부분, 그리고 땐뽀걸즈를 통해서 알게 된 부분, 느끼게 된 부분, 그 부분을 한번 읽어드리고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읽어드릴 부분은 92쪽이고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을 통해 무얼 하거나 무엇을 위해 이걸 하는 게 아니었다. 교실에서 온종일 잠을 자던 은정이도, 밤늦게 아르바이트를 해야 하는 현빈이도 댄스 스포츠가 주는 순간의 기쁨에 몸을 맡길 줄 알았다. 나만의 자리가 있는 곳에서 함께 만끽할 수 있는 기쁨이 있다는 것. 설사 남들이 보기에 별것 아닐지 몰라도 그런 걸 안중에 둘 이유가 없는 시간이 그들 옆을 지나고 있었다. 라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좋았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요 쓸데없이 찬란한이라는 땐뽀걸즈 이야기 한번 읽어주시고 영화도 한 번쯤 봐주세요. 정말 분명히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